지난 이야기, 종교 반란 세력에 의해 새롭게 세워진 신세구. 신세구는 영국 세네갈에게서 승리하여 영토를 얻어내고 라이베리아를 점령한 뒤 미승인 지역국으로서 위상을 높여 줄루와 오라녀까지 점령하여 아프리카에서의 세력을 높여가는데 과연 세구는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을 것인가? 세구는 우선 오랴녀의 금광에서 보다 좋은 효율을 낼 수 있도록 금연합회를 수립하여 국가 수지 개선에 보탬이 되고자 하였다. 또한 세구에 등장한 선동가 올루에우 오요에게 지도권을 부여하여 지주선거권을 다시금 입법하고자 하였다. 주변의 강대국에 둘러싸여 법을 제정하고 기다리는 것 말고는 딱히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세구. 그런 세구를 달래주던 식민부 없음 혁명 세력이 등장하였다. 그러던 중 문득 든 생각. 대한민국에서 세구를 모르는 이가 없게 하자. 그래, 세구는 대한민국을 세구의 손아귀에 넣고자 하였다. 갑자기 왜 한반도를 노리냐고? 당연한 거 아닌가? 현재 대한민국에 세구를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지? 그러기에 세구는 바로 조선의 지배국 태평천국에 선전포고를 하였다. 하지만 세구의 국력으로 태평천국과 조선에게서 살아남는 것은 어림도 없는 일. 그러기에 세구는 프랑스의 피보호국으로 들어갈 것을 자청하여 프랑스의 국력을 등에 업게 되었다. 자원이 부족한 세구에게 프랑스 시장으로의 편입은 무조건 이득이었기에 세구는 아쉬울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 그렇게 세구와 프랑스 vs 태평천국과 조선이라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전쟁이 시작되었다. 그리고 이어서 오스트리아가 세구의 강제 분할을 요구하며 프랑스와 전쟁을 벌이게 되었다. 하지만 이 전쟁은 이겨도 져도 상관없는 것이 어차피 져도 잃는 것은 줄루와 오라녀이고 악명이 초기화되기에 할 수 있는 일은 늘어날 것이었다. 프랑스와 오스트리아의 전쟁으로 그야말로 개판 5분 전인 유럽의 전쟁 상태. 한참을 싸운 끝에 프랑스와 오스트리아의 전쟁이 끝나고 세구는 줄루와 오라녀를 다시금 해방시키며 그 대신 악명이 없던 것으로 되었다. 그리고 이 혼란스러운 상황 속 세구 귀족 봉기가 발발하였으나 이제는 프랑스의 피보호국인 세구이기에 프랑스가 친히 내전을 진압하러 와줄 것이라 걱정될 것도 없었다. 그렇게 내전도 발발하였지만 그 상황에서도 우리는 조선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여 한반도 남쪽의 대한민국의 영토를 손에 넣게 되었다. 앞으로 머지않은 미래의 대한민국의 세구를 모르는 이가 없게 되리라.
예상대로 프랑스님께서 친히 제압해주시는 세구 내전. 늘 그렇듯 혁명 세력들이 활개를 치던 말던 지주 선거권 제정에 성공하였다. 그리고 프랑스의 활약으로 세구는 거의 아무 손실 없이 내전을 진압하였다. 선거권을 성공적으로 도입한 세구는 뒤이어 대통령제를 입법하고자 하였고, 당연히 군주정에서 대통령제로 급드리프트를 하는 이 상황에 반대하는 세력들이 들고 일어났다. 하지만 우리에겐 프랑스님이 계시니 걱정 말자. 한편 한반도 남쪽을 빼앗겨 버린 조선, 즉 북조선은 평양을 수도로 삼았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구도가 만들어졌다. 세구 귀족 봉기가 발발하였지만 응, 프랑스님이 지켜주실 거야. 반동분자가 패배하는 것과 여러분이 구독을 누르는 것 중 어떤 게 더 빠를까? 내전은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이어서 자신만만해진 세구는 감히 겁도 없이 영국 세네갈을 양도하는 것을 조건으로 영국에게 선전포고를 하였다. 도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이런 무모한 선택을 했는지 모르지만 당연히 영국에게 쓴맛을 보고서는 비굴하게 바로 항복을 하게 되었다. 한번 높아진 콧대는 가끔씩 꺾어줄 필요가 있다더니. 그리고 그렇게 얻어맞은 뒤 다른 목표를 탐색하는 세구의 눈앞에 마침 독립하여 새로운 국가가 된 콩고가 눈에 띄었다. 갓 독립한 국가라 뒷배도 뭣도 없을 테니 세구는 바로 이 콩고에게 조공국이 될 것을 요구하였다. 당연히 콩고는 이를 거부하였고 세콩 전쟁이 발발하게 되었다. 하지만 콩고의 국력은 너무나도 미약하였고 만만치 않게 나약한 세구의 상륙작전 한방에 바로 국토를 점령당하게 되었다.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점령당한 콩고. 그렇게 세구 콩고가 세상에 등장하게 되었다. 그리고 이어서 마침내 대통령제의 제정에 성공하게 된 세구. 이어서 금권선거권을 입법 시도하게 된다. 그러던 중 어느새 발생한 콩고의 내전을 제압하게 되었는데 DO880J. 이거는 도대체 뭐하는 국가일까? 아무래도 세계가 뒤틀리기 시작한 모양이다. 아무튼 나라의 금권선거권이 도입되고 이어서 인종분리법을 다시금 제정하고자 하였다. 이제는 당연히 생겨나는 혁명 세력을 뒤로하고 인종분리법의 도입에 성공한 세구는 이어서 과거 종교 세력의 힘에 밀려 입법할 시도조차 못하였던 완전분리법을 입법 시도하였다. 세구가 어느 정도 살만해지긴 한 것인지 IT에서 세구로 대규모 이민을 온다는 소식도 들리기 시작하였다. 살기 좋은 세구로 오십시오, 여러분. 얼마나 살기 좋은지 지금 세구의 상류층에는 나치주의가 만연해 있을 정도. 아니 잠깐, 얘네 왜 벗고 있냐? 말세긴 말세인가 보다. 그리고 말세 아니랄까봐 또 영국에서 반란이 터졌다.
영국 자본주의 봉기라니 쟤들은 지금 자본주의가 아닌 건가? 아무튼 지금이 기회이다. 세구는 또다시 영국 세네갈에 전쟁을 선포하여 영국 세네갈의 모든 영토를 내놓을 것을 요구하였다. 전쟁이 시작되었지만 영국군은 반란을 진압하느라 여념이 없고 세구군은 이전처럼 재빠르게 영국 세네갈을 모두 점령하였다. 전쟁 도중에 완전분리법의 제정에 성공하고 이어서 사립학교를 입법 시도하고자 하는 세구. 전쟁 중임을 망각하고 내정이나 돌보는 세구에 열받았는지 영국은 모니터함을 이끌고 세구로 돌격하기 시작하였다. 고작 전열함을 겨우 뽑아 끌고 다니는 세구가 영국의 모니터함을 이길 수 있을 리가 없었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겨버렸습니다. 세구의 함대는 도대체 뭘까? 아무튼 그럼에도 영국 함대는 기어코 세구의 땅에 도달하였고 영국군은 세구의 영토에 상륙을 시도하였다. 세구군은 온 총력을 다해 영국군의 상륙을 저지하였고 그러던 도중 세구에서 마지막 군주제 지지자가 사라지며 완전한 민주주의가 되었다. 민주주의도 도입한 세구는 더 이상 영국의 상륙을 저지할 수 없음을 알고 영국에게 평화조약을 제시하였다. 지칠 대로 지친 영국은 평화조약을 수락하였고 그렇게 세구의 영토는 더욱 거대해졌다. 이어서 세구는 그 옛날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소코토를 속국으로 삼고자 소코토의 외교전을 선포하였다. 세구는 프랑스와 한몸이 되기로 결정하여 그 힘으로 한반도 남쪽을 점령하여 대한세구국을 건설하고 영국 세네갈을 멸망시켜 자국 영토에 편입하였으며 이제는 세계에서 그 명성을 펼치고자 한다. 세구는 어디까지 나아갈 것인가?